가장 강력하고 가장 위험한 정치적인 힘은 오늘날의 세계에서 민족주의다 이거죠. 뭐 여기 좋게 안 나왔죠. 예, 마이너스로 나왔죠. 예, 위험하든. 자, 그 민족주의라는 것은 이 에스엠이 붙으면 주의죠. 믿음이다. 동격의 that, 뭐뭐라는 믿음. 완전 나오죠, 뒤에.
네.
그래서 라라라 다음에는 완전 나온다는 것까지 나온다는 것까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권리까지는 뭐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문제가 되는 게 이 의무 같아요. 의무. 반드시 해야 된다는 이 의무. 그래서 그들은 어, 스스로를 어, constitute에다 붙였고요. 구성할 수 있는 어, constitute 구성하다. 뭐 헌법 constitution이거든요. 헌법. 아무튼 어, 스스로 어, 구성해야 하는 의무를 갖는다. 뭐뭐라는 믿음이다 이거죠. 스스로를 as 뭐로서 state가 국가예요. 그래서 어떤 뭐 nation, nation state 뭐 둘 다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국가로서 스스로를 구성해야 된다는 믿음. 해야 된다 이거예요. 해야 된다. 의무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나라를 뭐 건설해야 돼. 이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한 믿음 때문에 이제 큰일 났죠. 종교전쟁도 나왔고, 종교, 언어, 그 다음에 이주의 역사. 이주는 이제 핍박받아서 그 다른 나라로 간 거죠. 우리는 뭐 핍박을 받던 아니면 우리는 생각이 달라서 야, 저쪽 지역 가서 뭐 예를 들어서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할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 압제. 어, 독재자가 이제 억누르는 거죠. 못 살게. 세금 많이 걷고. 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우리가 공유, 여태까지 서로 다 알고 있는, 공유됐다는 얘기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래서 공유된 경험에 이러한 것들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 아, 좀 볼까요? 그 경험들은 어, 사람들로 하여금 느끼게 어, 일으킨다 이거죠. 일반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동사 다음에 뭐뭐라는 것을. 그들은 반드시 그들만의 state 국가예요. 국가를 뭐 해야 된다는? 가져야 된다는. 그래서 즉 종교를 공유했다는 거는 그들끼리 공유한 거예요.
음,
이해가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신교, 뭐 구교, 뭐, 뭐 성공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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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몬교란가? 예, 뭐, 뭐, 이슬람. 그쵸? 그래서 이슬람 같은 것들이, 어, 얘네들의 공유된 경험 속에 있다 보니까 그 공유된 경험이, 어, 민족주의화 돼가지고, 어, 사람들로 하여금, 야, 그들만의 국가를 뭐 해야 된다? 건설해야 된다고 느끼게끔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아이에스가 뭐의 줄임말인지 알아요?
이거의 줄임말이에요. 이슬람의 국가. 이걸 건설하겠다고 걔네들이 나와가지고 뭐 어, 테러 일으키고 어? 어, 불법적인 행동해서 막 어? 하잖아요. 그게 민족주의죠. 얘네들도 어떻게 따지고 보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원인이다 이거예요. 원인. 네, 원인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써요. 원인이라 합시다. 원인. 뭐 종교만 얘기했는데 어, 이거 말고도 뭐 많이 있겠죠. 그래서 이 원인들이 어, 그들만의 공유된 경험이 돼서, 에? 어, 공유된 경험이 돼서 결국 민족주의의 어떤 어, 그 기분이 들게끔 만들더라. 자, 프랑스어를 말하는 퀘벡, 퀘벡 토론토 도시 알죠? 퀘벡. 그거의 상황이 좋은 예시가 된다. 그들의 언어와 discrimination, 차별, 어, 영국의 dominated에다 그죠? 그 dominated가
우세한.
그쵸? 영, 영어가 아니라 뭐 영, 영국이죠. 영국인들의 우세한 어떤 뭐 직장에서 직장에서 그들이 겪었던 차별의 역사와 그들의 언어는 얘네 불어 쓰던데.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에서 차별을 받았나? 흑인도 아닌데, <laughs> 그쵸? 아무튼 뭔가 있었나 봐요. 차별.
불어랑 영어랑.
음, 그래서 이제 뭐 프랑스인들을 좀 깎아내렸나?
네.
네. 자, 그래서 그들의 그런 어떤 언어와 불어와 이제 그들이 차별받는 역사가 어, 그 퀘벡인들로 하여금 어, 세트, 어, 설정해 주었다. 그쵸? 네, 걔네들을 설정했다. 좀 말이 좀 이런 말 많이 써요.
네.
자, 그 사람들을 apart from, 가까워져, 멀어져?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일반적으로 영어로 말하는 캐네데, 캐네데인으로부터 어, 멀어지도록. 그럼 멀어진다는 얘기는 이제 구별되도록, 어, 구별되게 세트, 그냥 했다라고만 하면 돼요. 이해가요? 그러니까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그 우세 지역, 뭐 아무래도 미국은, 미국 캐나다는 영어 쓰니까, 어, 그러니까 결국은 어, 우세한이라는 얘기는 어, 뭐 직장, 그쵸? 어, 뭐를 쓰는? 이, 이게 되겠네요, 그러면. 네?
네.
예, 뭐 영국이라 놨지만 영국은 당연히 영어 쓰겠죠. 예? 그 직장에서 겪었던 차별이 어, 그들로 하여금 어, 그 대다수의 어, 사람들과 어, 구별되게 했다 이거죠. 천구백오 년에 그 퀘벡 사람들은 어, 간신히, 이거는 이제 가까스로라고 하지 말고요. 간신히 어, 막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부셨다, 깨 부셨다.
퀘벡이 막았어요?
그쵸? 퀘벡인들이 어, 막았어요.
그래서 어, separatist referendum, referendum에다 붙였고요. referendum이 이제 그 신임 투표라 그래요. 국민 국민 투표라고 하면 돼요. 뭐 시- 신임 뭐 신임을 묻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리 어, 분리 여부를 물어보는 어? 그 퀘벡시를 캐나다에서 분리해서 어? 그 국가를 세우자. 뭐예요? 민족주의죠. 얘가 이런 어떤 그 투표를 막았다. 즉 분리하지 않기로 했다 이거죠. 에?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봐봐. 퀘벡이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한 삼백만이라 할까요? 아니 천만이라 할까요? 천, 천만 너무 많고 한 오백만이라 합시다. 예?
음.
그럼 이게 다 얘네들이 구별되게 있으더라도, 예? 이런 어떤 경험이 있더라 해도 투표를 해봤더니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삼백 대 어, 이백으로 갈린 거야. 이백만으로. 근데 여기는 이제 분리를 반대하자. 그냥 캐나다에 소속되어 있자 이랬고, 예? 어, 분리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뭐 간신이니까 뭐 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쵸? 네.
근데 퀘벡인들이 분리하고자 했던 거 아니에요?
아, 그쵸. 당연히 그렇죠. 다,
근데 왜 퀘벡이 분리를 막을 수 있었어요?
근데 어디까지나 이- 이거는 백 퍼센트가 아닌 거지, 언제나.
거기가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있어도 막상 투표할 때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그런 생각이 있더라 해도 불편해질 게 뻔하지. 그럼 현실을 고려해 봤을 때는 아, 그래도 어, 분리하고는 싶지만 그랬을 경우 일, 일, 잃을 게 더 많아 하면은 분리를 안 하고 반대하는 쪽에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투표를 해서 결정을 한 거예요, 결국. 이해가요?
뭘 투표해요?
이게 투표, 국민 투표라니까요, referendum이.
뭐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퀘벡시를 캐나다에서 분리하자는 투표를 한 거예요, 국민 투표를.
캐나다의 퀘벡시에서 분리하자는 누가요?
퀘벡인들이 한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혜진아, 통일할래 안 할래?
아.
안 할래? 근데 뭐 여기 대부분의 사람들이 국가적으로 통일을 밀고 있어. 아, 우리는 통일을 해야 돼. 그렇다고 해서 막 그냥 땅땅땅 해서 대통령 맘대로 할 수 없잖아. 그럼 뭐 하겠어? 투표할 거 아니야. 근데 해봤더니 뭐 육 대 사로 통일에 반대하는 쪽이 더 심해. 그럼 통일 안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런 식으로.
근데 그 퀘벡 사람들만 투표한 거예요?
그쵸? 퀘벡 사람들만 투표해도 이렇게 표가 갈릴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간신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거의 될 뻔한 거죠. 어, 근데 이건 좀 어려운 거죠. 예, 그 분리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뭔가 현실적으로 생각한 사람이 좀 더 많지 않았는가.
그럼 퀘벡 안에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잖아요.
자, 그래서 퀘벡인들이 뭐 이백육십 대 뭐, 뭐 육 대 사, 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어, 간신히 어, 그래서 분리하겠다는 어떤 이 투표에서 뭐 마- 어, 이겼지만, 그쵸? 패배시켰지만, 그러나 여전히 가능하다. 그쵸? 네, that 뭐뭐라는 것이 그 민족주의의 어떤 정서들이 result in 어, 초래하다로 나는데 뭐 이거 초래하다 하면 좀 말이 좀 너무 어렵고요. 뭐 가져오다, 네? 뭐뭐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어, 진주어해가지고 그래서 민족주의적 어떤 정서가 sentiment 퀘벡시에 있는 그래도 여전히 뭐 간신히 이겼기 때문에 절반 정도는 어, 뭐한다, 그 분리하자라는 어떤 민족주의 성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것이 새로운 국가의 어떤 형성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늘 존재한다. 어, 북아메리카 어, 대륙에서. 그래서 민족주의라는 것은 그들이 어, 자기, 스, 자기 스스로를 어, 국가로서 구성할 수 있다는 의무와 권리를, 권리와 의무를 어, 가지고 있다는 믿음인데, 어, 이 어, 뭐가 민족주의가 어, 사람들로 하여금 어, 자신만의 국가를 형성할 수 있도록 어, 유발시킬 수 있다. 이렇게 나왔네요.
오케이.